작은 값 10개, 매출액 작은 순서대로 10개를 뽑아가지고 평균을 냈으면 좋겠다고 한단 말이지. 그 배열수식, 배열상수에 대해서 상식이 없으면 황당하지, 이거. 한참 생각해야 할 거야. 응? 근데 배열수식을, 배열상수를 능숙하게 알면은 까짓 거 문제도 아니지. 그지? 이렇게 SMALL. 작은 순서대로 값을 가져오는 거는 SMALL 함수라는 거 다 알잖아. 다 알지? SMALL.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매출액 이렇게 요 대상에서 만약에 가장 작은 값을 가져와라 그러면 1 가져오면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1. 그럼 가장 작은 값이란 말이야. 그런데 가장 작은 값이 아니라 10개를 가져와라 그랬잖아. 10개. 그럼 여기서 배열상수를 1, 1, 2, 3, 4, 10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10개 가져오면 되잖아. 그럼 요거를 F9키를 이렇게 싹 해봐. 이렇게 선택을 해서 F9키를 가지고 탁 눌러보면은, 요렇게 배열 상수화 돼버리는구나, 결과가. 어허, 그럼 그냥 여기다 AVERAGE 씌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거까지는 잘 알지. 그치? AVERAGE 씌우면 되는 거야. 이렇게 AVERAGE 씌우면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이제 요거를 컨트롤 시프트 엔터 쳐야 돼. 그렇지 않으면 엔터 쳐도 돼. 컨트롤 시프트 엔터 쳐도 되지만 이건 엔터 쳐도 되는 거야. 왜? 그냥 아까 배열 상수 자체가 그걸 그냥 AVERAGE 내는 거니까. 배열 작업이 아니잖아. 중간에서 배열 작업 과정을 거쳤지만 결과는 하나를 뽑아내는 거란 말이야. 여기는 그냥 엔터 치면 되지. 엔터. 그냥 엔터 치면 되지. 응? 여기 그냥 엔터 쳐도 되는구나. 예? 엔터 치. 여기서 배열 상수가 들어가서 여기 배열 값을 만들어, 배열 상수를 이미 만들어 놨으니까. 응? 그럼 이걸 전체를 다 가져온다고 치면은 이 10개 선택을 하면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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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365 같으면 한 셀에다만 넣어도 돼. 근데 기존의 엑셀은 이렇게 배열 수식으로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열 상수에서 떨어지는 값을 몽땅 받을 수 있는 셀 범위를 선택을 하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응? 이렇게 SMALL 요거 이렇게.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 9, 10. 뭐 100개도 입력할 수가 있지. 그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거는 Control Shift Enter 쳐야지. 이렇게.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AVERAGE 냈던 거 있잖아요. 여기서 요거를 배열로 입력을 할까? 그냥 일반식으로 엔터를 쳐도 될까? 했던 게 이거지. 이거 이렇게 보면 되지. AVERAGE. 요거란 말이에요. 요거 범위란 말이에요. 범위. 이렇게. 이렇게. 요거 average인데 요 범위 자체가 상수야. F9 키 눌러봐. F9 키. 그죠? 상수잖아. 그러니까 배열 수식으로 입력을 안 해도 되는 거야. 응? 이렇게. 똑같잖아. 근데 1, 2, 3, 4 이거 1, 2, 4 입력을 해야 되나? 아, 이거 배열 상수를 만들어주는 무슨 뭐 없나? 여기 이런 게 있지. 자, 그래서 ROW 함수를 썼던 거야. ROW. 1에서부터 10까지. 이렇게. 요 ROW 함수의 1에서 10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보면은 어떻게 돼? 자, F9 키 눌러봐. 1, 2, 3, 4, 5, 6, 7, 8, 9, 10인데, 이게 형방향이지. 형방향이야. 그러니까 요걸 만약에 Control Shift Enter 친다고 하면은 전부 1, 0, 1, 이 하나만 떨어진단 말이야. 이거는 방향을 바꿔줘야지. 그러면 요거를 transpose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Shift Enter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다면, 이 방향으로, 횡 방향으로 하고 싶다면 SMALL 요거 그냥 ROW 함수 1에서부터 10까지 요것이 배열 상수를 만들어준다 그랬지. 다시 한번 보자. F9. 자, 이렇게 횡방향이지. 세미콜론. 이렇게 Control Shift Enter 하면 이렇게 또 그렇다. 이렇게. 여기서 이미 알았던 거지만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본 거야. SMALL 함수 가지고 배열 수식에 대한 배열 상수에 대한 일반적인 이야기를 다시 한번 리뷰를 했어. 이번 동영상에서 하려고 하는 얘기는 지난 동영상에서 우리가 SUMIF 가지고서 여기서 조건 대상, 그 다음에 조건값 criteria, 여기서 여기 몇 개를 주든 세 개를 주든 네 개를 주든 뭐 이렇게 주는 게 주면은 요거 개수만큼 이렇게 criteria를, 그러니까 배열 상수의 배열 요소 개수만큼 값을 만들어 주지. 배열 상수로 이렇게 해줬단 말이지. 그다음에 여기는 계산하는 값 대상 범위고, 그러면 이제 SUMIFS에는 지금 합계를 내는 부분, 요약을 하는 범위, 요거 첫 번째 매개 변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을 따지는 거, 그러니까 조건 따지는 게 한 쌍씩 있지. 이렇게 한 쌍씩 이렇게 하나는 조건을 따져야 할 대상 범위, 그리고 criteria, 이 criteria인데 요것이 criteria 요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야. 요거랑 요거랑 criteria가 요것이 criteria 배열 상수를 줄 수 있다 얘기지. 응? 요거를 아, 그래? 그렇단 얘기야? 그러면은 야, 이거랑 그 여기서 또 한 쌍 또 들어가. 몇 쌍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지. 쭉 이렇게 한 쌍씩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게 조건이 대상이 되는 범위, 그 다음에 조건값, criteria, 요것이 이제 배열 상수로 넣을 수가 있는 거지. 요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이제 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어떤 문제를 얘기할 수 있을까? 여기서 상품에서 상품은 레몬을 골라라. 상품이 레몬인데 레몬인데 레몬의 합계가 얼마지? 하고 이렇게 하나만 물어보면은 SUMIF 가지고 되지. 이게 저 조건을 하나만 걸면. 근데 조건을 이제 두 개를 거는 거야. 요 상품 범위에서 열에서 걸고 직원열에서도 걸고 싶은 거야. 두 개 열, 두 개에서 거는 거지. 그러니까 SUMIFS하고 계산은 요 매출이고, 요게 매출이지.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매개 변수는 조건을 넣을 부분 범위, 이 부분은 상품열, 요게 쏙 들어오고, 그러면 이제 여기를 뭘 주냐 하면은 이제 레몬을 줄 거란 말이야. 레몬, 이렇게 레몬을 줘. 그 다음에 요게 첫 번째 조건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이 직원열에서 줄 거란 말이야. 직원열 대상은 요거지. 직원열 요거 이렇게 들어왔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직원을 A, B, C를 전부 알고 싶은 거야. 여기에 이렇게 주면 되는 거지. 여기에 A, B, C를 주면 되지. 이렇게 배열 상수로 이 criteria 주는 이 부분을, 이 조건을 주는 부분을 이 SUMIF에서 여기 이 부분을 이 criteria 부분을 배열상수를 줬듯이 여기도 배열상수를 주면 되는 거지. 그지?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 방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SUMIFS는 전부 이 열 단위로 다 하나씩 뽑았단 말이야. and 그리고 and 그리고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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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지만 이 부분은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은 어떻게 어떤 얘기냐면은 A, B, C를 골라라 이거지. 응? 그러면 실제로 이제 해보면 되겠지. 해보면 되지. 자, SUMIFS 계산하는 부분 sum range는 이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criteria range는 상품 요거. 여기서 여기는 레몬을 찾고 싶다. 레몬. 또 직원도 조건을 걸고 싶다 이거지. 직원도. 그럼 여기 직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런데 직원을 A도 알고 싶고 B도 알고 싶고 C도 알고 싶어. 뭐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A, B, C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SUMIFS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고 F9 키 누르면 어떻게 나올까? F9 키. 자, 이렇게 값이 3개 나오네. 그지? 그지? 그러면 요거를 요새 그러니까 상품명이 레몬이고 직원이 A, B, C 이 사람들의 이 직원 세 사람의 레몬을 판 게 모두 얼마야 하고 물어봤다면 그냥 sum을 씌우면 되잖아. Sum. 그지? Sum 씌우면 세 개의 값이 그냥 합쳐지는 거지. 요거는 Control Shift Enter 칠 필요 없이 그냥 엔터만 치면 되지. 9278. 오케이. 9278. 그러면 이렇게 자 보자. 요거를 9278 여기다 올리고 놓고 여기다 올려놓고, 그죠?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요거를 필터를 한번 해봐. 데이터 필터. 그래서 여기서 레몬을 했단 말이지. 레몬. 레몬을 했다. 자, 여기서 이제 A, B, C를 했단 말이지. 여기서 A가 A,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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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모두 얼마야? 9278, 9278, 9278 맞잖아. 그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요거를 세 개 값을 다 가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직원을 A 이렇게 한번 이렇게 봐. B, C를 하고 요거 세 개를 선택을 하고 SUMIFS, sum range 요거 매출, 그 다음에 상품 레몬 이렇게, 그건 레몬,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요 매개 변수는 그 다음에 요거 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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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조건, 조건을 요걸 그대로 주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요거 control shift enter 이렇게 됐지. C는 없어. C는 매출이 없네. 그러면 여기서 데이터에서 유효성 검사를 해서 뭐냐, 유효성 검사, 여기서 목록을 애플, 망고, 레몬 이렇게 됐다. 그러면 여기서 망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변수를 주면 되죠. 그 레몬 이렇게 요걸 여기다 준다. 오케이? Control shift enter. 그리고 여기서 망고는 이렇게 되고, 애플은 이렇게 되고, 레몬은 이렇게 되고. 아, 그냥 자동화 돼버렸다. 자동화 돼버렸네. 네, 중요한 사실인 말이야. 지금 요거 G3I3가 요거잖아. 요거 부분, 요 부분 G3I3 요거. 실은 요것이 배열상수로 A, B, 뭐 E 이렇게 넣어줬다 이거지. 요건 요렇게 집어넣어서도 되고, 그죠? 요것도 이제 레몬은 요거죠. 요건 여기 레몬이었지. H1 요거. 요것도 사실은 레몬이라는 문자열 정보를 줬었단 말이야, 조건으로. 그러니까 이게 뭐야? 요거는 상수야. 이런 게. 이게 다 상수야, 상수. 요게. 그지? 여기 그냥 요거 상수지. 요거 한번 넣으면 변할 수가 없잖아. 수식을 직접 수정을 하지 않는 한은 이게 변하지 않는단 말이야. 요게 요거 상수야, 요게 상수. 요거 상수고, 요건 떼거리로 몰려 있으니까 요거는 배열 상수지. 그지? 배열 상수.
그럼 이것에 대비해 가지고 여기서 G3I3라고 하는 것은 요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요게 변수지. 변하는 값 아니야. 얘 상수는 변하지 않아. 항상 똑같은 값이잖아. Constant. 그래서 constant고, 요거는 변수, variable이고. 그래서 엑셀이 매력적인 것이 이 셀 자체들이 전부 변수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값을 바꾸면 여기 이 계산, 이 수식이라는 것이 요게 하나의 작은 프로그래밍 아니야. 요게 작은 프로그래밍이야. 요게 작은 프로그래밍이야. 요게 포뮬러라고 하는 것이, 응? 수식이라고 하는 것이 작은 프로그래밍이야. 그러니까 각자가 작성하는 요 자체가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야. 프로그래밍을 해놓고 변수를 연결시켰다. 변수를 연결시켰다. 이렇게 변수가 변할 때마다 이 수식의 결과, 요 작은 프로그래밍의 결과가 바뀌잖아. 그럼 자동화 된 거지. 자동화 된 거지. 그러니까 이 엑셀의 셀들 자체를 전부 변수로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재밌고 편리한 도구야. 그지? 창의적인 도구지. 이 배열 상수라는 거, 요 상수라는 개념하고 변수라는 개념을 잘 이해해 주면 하면은 돼. 이 상수 대신에 변수를 연결시켜 놔주면은 결국은 변수를 중간 계산해 보면은 결국 상수화 되잖아. 순간적으로. 그지? 요 변수와 상수, 그 관계가 프로그래밍의 기본인 거지.